구독, 좋아요 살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옆에서 읽겨보는 프락치의 코인교실입니다. 날씨가 정말 왔다 갔다 하고 뭐 조만간에 눈도 온다는 소식이 있는 것 같아요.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은 디파이에 관해서 내용을 흘겨보려고 들고 왔는데요. 같이 한번 흘겨볼까요? 아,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오, 아직도 안 누르셨다고요? 저 좀 살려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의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혹시 디파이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세요? 모르신다고요? 그러면 디파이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디파이는 탈중앙화된 금융 시스템을 포함하는 말로 정부나 기업 등 중앙기관의 통제 없이 인터넷이 연결만 가능하면 어, 블록체인 기술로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디파이는 투자자에게 투명성을 제공해 건전한 금융 시스템을 만들고 금융 서비스 진입 장벽을 낮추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디파이의 상품에는 우리가 흔히 은행에서 사용하는 대출, 예금, 파생상품 등이 있습니다. 또한 중개인이 없기 때문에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장점까지 있지요. 이렇게 좋은 내용도 있지만 디파이는 보안사고 등이 발생했을 때 책임을 질 주체가 없어서 문제가 되기도 한답니다. 이렇게 디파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해봤는데요. 아, 그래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실 겁니다. 이 그래프를 한번 봐보세요. 이 그래프, 이 디파이 마켓 캡. 이 그래프는 어, 디파이의 전체 시가총액은 지난해 상당히 감소한 수준을 나타내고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어, 이 원인은 다양한데요. 한번 몇 가지 원인을 볼게요. 디파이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서 경쟁력 있는 프로젝트들이 많이 생기면서 이로 인한 경쟁이 심화가 되었어요. 이렇게 보면 뭐 아래 뭐 다 디파이 관련 그런 것들이 있죠. 그죠? 어, 이러한 경쟁이 심화된 이유도 있고 또한 금리 인상부터 인플레이션까지 경제의 불확실성이 시장을 약화시키는데 한몫을 했죠. 어, 이 디파이뿐만 아니라 비트코인도 그랬잖아요. 최근에 상황과 별개로 디파이 생태계는 지난 몇 년 동안 대단한 성장을 보여줬는데요. 이십 년 일월 전체 디파이 생태계의 가치는 이십억 달러 미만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디파이의 시장은 백팔십억 달러의 가치에 달하며 많은 성장을 이루었죠. 이전 상승장은 디파이 프로토콜 생태계 전반의 성장을 이끌었는데요. 상승장 때보다 어, 시가총액은 낮아졌지만 디파이 생태계는 이전과 다르게 많이 성장했습니다. 이러면 이런 모습만 보여줘도 뭐 알 수 있잖아요.
음, 인프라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좋은 프로젝트들이 지속적인 가치 창출을 준비하고 있다고 해요. 그렇다면 토크노믹스는 어떨까요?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토크노믹스라는 단어 들어보신 적 있나요? 오늘 여러 가지 단어 처음 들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토크노믹스는 토큰, 우리가 영어로 말하는 토큰, 토큰과 어, economics, economics 이 단어를 합쳐서 토크노믹스가 된 거예요. 어, 암호화폐의 프로젝트 분석의 핵심적인 요소라고 합니다. 아, 그렇다면 왜 자꾸 이런 이야기만 하는 거야? 할 텐데 디파이 토큰의 성과를 판단할 때 고려해야 할 중요 문제 중 하나는 토크노믹스입니다. 왜냐면 토큰은 시장에서 자유롭게 거래가 되잖아요. 하지만 토, 초기 투자자, 개발자, 재단에 토큰이 먼저 배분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 경우 투자자들은 토큰을 바로 시장에 팔 수도 없고 일정 기간 보유해야만 하는데요. 이 보유하는 기간이 lockup 기간이죠. 초기 투자자들은 할인된 가격으로 토큰을 살 수 있지만 암호화폐에 여기 이렇게 이 그래프를 보시면 높은 변동성에 노출이 되겠죠. 이유는 lockup 기간 토큰의 가격이 크게 상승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급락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보면 변동성이 막 이렇게 음, 음, 그렇잖아요. 막 이렇게 뭐 떨어질 때도 있고 뭐 올라갈 때도 있고 이렇잖아요. 음. 전통 금융시장에서 사용되는 유동성 비율을 디파이 시장에 적용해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유동성 비율이랑 유동성 부채에 대한 유동성 자산의 보유 비율을 의미합니다. 백 퍼센트의 기준으로 유동성 비율이 낮을수록 유동성이 낮다고 판단하는데요. 토큰 lockup, lockup 시기를 활용해 토큰의 유동성을 예측할 수 있는 것이죠. 뭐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이런 유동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음, 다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유동성들이 전부 다 발생하잖아요. 안 발생할 수는 없어요. 그쵸? 자, 그러면 디파이 토큰과 상호작용하는 주소의 수는 이십일 년부터 감소했어요. 여기 보면 이때 이게 이제 주소, 주소 여기 보시면 이십일 년 이때죠. 이때, 이때 엄청나게 붐 했다가 슉슉슉슉 하면서 축축축축축축축 떨어지잖아요.
음, 그러나 디파이 토큰 소유가 디파이 시장 크기를 비교할 수 없다고 합니다. 이유는 예를 들어 유니스왑의 이용자는 스마트 계약, 이 유, 유, 유니스왑. 음, 유니스왑의 사용자는 스마트 계약 및 거래 자산을 거래하기 위해 반드시 유니스왑 토큰을 소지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비교할 수는 없어요. 음, 그렇잖아요? 생각해보면 그렇죠? 이 이야기의 끝은 암호화폐 및 디파이 시장은 지난해 힘든 시기를 겪었잖아요. 올해 디파이 시장이 활성화하기 위해 필요 조건이 있을 텐데요. 바로 규제입니다. 이러한 규제 방향에 따라서 토큰을 발행하는 사람들의 사업의 방향성은 달라질 것이며, 현재는 많은 논란이 있지만 이것이 이제 정착이 된다면 이렇게 뭐 만약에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유동성이 이렇게 심하다가 규제가 나 규제 이러면서 나와서 정착을 시킬 수 있다면 어찌됐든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예요. 왜냐면 지금 이도저도 아니잖아요. 이는 바로 성장을 하기 위한 성장통 같은 것이죠. 오늘은 디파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맨날 비트코인 이야기하다가 디파이 이야기하니까 깜짝 놀라셨을 건데 다 비트코인과 연관이 있는 거예요. 이러한 시장도 한 번쯤 들어놓으신다면 나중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조건 도움될걸요? 기억나실 거예요. 이렇게 아, 이건가? 하면서요. 아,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도 아직도요? 살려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락치 코인교실이었습니다.